지금 보고 있는 표본은 간이고요. 보면 간의 단면인데 <clears throat> 뚜렷한 병적 변화는 관찰되고 있지 않습니다. 색깔이 좀 노란 거는 고정이 되어서 그런 거라서 이거 색깔 가지고 지방변성이라고 얘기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간 표면도 매끈하고 단면에서도 뚜렷한 결절 형태가 안 보이기 때문에 간경화의 소견도 없습니다. 요쪽을 보면 군데군데 이제 검붉은 변색 부위가 있고요. 마치 이제 이런 검은색, 붉은색의 변화를 보면은 대개 가장 먼저 출혈을 생각해야 되는데, 출혈 부위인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이 단면을 보니까 뭔가 아주 작은 구획이 나눠져 있는 듯한 그런 특별한 구조를 형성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조금 회백색으로 보이는 혈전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단순한 출혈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에서 이런 구조물과 함께 출혈 또는 혈액이 고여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변화는 이제 가장 먼저 혈관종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에 단순히 출혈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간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피막 아래쪽에 생긴 출혈, 혈종의 사진인데요. 여기가 간 표면이고 표면 위로 뭔가 볼록하게 암적색의 작은 종괴처럼 보이는 것들이 생겨서 살짝 잘라서 이제 단면을 보고 있는 겁니다. 간 실질에 특별한 병적 변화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단면을 보면 이제 암적색의 균일하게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균일한 그런 덩어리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모습이 이제 단순한 출혈, 혈종, 혈종이라는 거는 이제 출혈로 인해서 혈관 밖으로 빠져나온 혈액의 덩어리를 이제 혈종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단면이 그냥 핏덩어리 단면이기 때문에 특별한 구조나 이런 모습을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러면 이제 혈종이라고 할 수 있지만, 혈관종이면 앞의 경우와는 달리 이제 여기 단면상에 여러 개의 방이 나눠져 있는 듯한 그런 구조물들이 있어서 이건 단순한 혈종과는 이제 구분할 수 있는 혈관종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구조물들이 이제 현미경상에서도 이제 그대로 잘 보이는데요. 여기 이제 간 실질, 간 세포들이 보이고 있고요. 요걸 경계로 이 위쪽 부분에는 이제 간 실질 조직이 안 보이고 마치 복잡한 동굴 형태의 구획이 나눠져 있는 이런 부분은 이제 조직이 없이 혈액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적혈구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적혈구의 모습들이 이제 이렇게 현미경상으로 보입니다. 적혈구가 대부분인 혈액이 가득 채워져 있는 동굴 같은 그런 구조물들이 크고 작고 불규칙하게 형성되어 있고, 그 사이를 구분하는 벽 같은 구조물들에서 이제 특별히 악성 종양세포의 변화는 보이지 않는 그런 구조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혈관종에 해당하는 소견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